또 내가 감독을 하는 이유는 나도 선수를 해봤지만 선수의 능력도 되게 중요해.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어떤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감독의 능력도 되게 중요하거든.
무조건이죠, 형님.
왜냐면 강한 팀을 만날 수도 있고 혹은 또 내가 감독으로 맡은 팀이 뭐 약한 팀일 수도 있고.
그죠, 그죠.
근데 축구는 어떤 다른 스포츠와 좀 다르게 약팀이 강팀을 이길 수도 있고 이런 어떤 변수가 되게 많은 스포츠거든.
음,
최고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선수들의 능력과 감독의 능력이 되게 이렇게 잘 맞았을 때 이랬을 때 최고 성과가 나오는데, 우리가 한두 경기 이겼다고 해서 계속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상대는 어쨌든 분석을 하고 조직적으로 팀적으로 이제 대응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조직적으로 풀 수 있고 감독의 어떤 대응 방식으로 일단 풀어주고 거기에 선수들이 어떤 능력이 딱 됐을 때 이제 최고 성과가 나오는 거지.
음, 그쵸. 어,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도 이제 다양하게 선수 생활을 하면서 보고 좀 느낀 게 되게 많아서 그런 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이제 지도자를 했고, 또 경남에서 한 4년 해보면서 내가 잘한 것도 있지만 부족한 것도 되게 많고 그런 걸 되게 많이 느꼈거든.
음, 음,
그런 것들을 계속 보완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좋은 팀을 만났을 때 내가 또 많이 성장 이제 하게 됐을 때는 좋은 성과가 나오는 거지.
음,
선수들 객관적으로 보고 잘 선발하고 또 경기에 나간 선수들 잘 팀을 꾸리고 하면은 좋은 감독이 될 수 있는 거야.
음,
난 이제 그게 이제 하고 싶은 거지.
음.